네, 안녕하세요. 태양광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칠일입니다. 제가 영상을 준비해서 말씀드릴 땐 언제나 이 영상을 언제 시청하시고 어느 때 시청을 하시고 그때의 정책이 어땠는지에 따라서 많은 것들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년 전에 제가 영상을 만들어 놨던 게 이 년 전에는 맞는 말이었는데 지금은 틀린 말이 될 수도 있고, 왜냐하면 중간에 정책이 바뀌거나 제도가 바뀌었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달라지는 것들을 언제나 조금 체킹을 해가면서 들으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서 또 오랜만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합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크게 한 세 가지 파트 정도로 나뉠 수 있을 것 같은데, 입찰에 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올해, 어, 태양광 사업화 교육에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업무 절차, 기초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짚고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 시장 먼저 살펴볼 건데요. 지금 어, 알이씨 현물 시장 금액이 오만 오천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알이씨 현물 금액이 오만 오천백 원이 거래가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현물 금액들이 어느 정도 계속 보전을 해주고 있다. 그리고 에스엠피도 계속 상위에서 조금 시-, 지금 백삼십일 원이지만 상반기에 금액이 너무 좋았죠. 그리고 제주도는 백구십일 원. 그런데 십 년으로 우리가 지금 지난 십 년을 기준으로 에스엠피 평균가를 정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정책적으로는 이 지난 십 년간 에스엠피 변화를 보면요, 이천십이 년에 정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시월쯤에 아마 제일 바닥을 찍었을 겁니다. 그래서 지난 십 년을 기준으로 뭐 백이십 퍼센트, 백이십오 퍼센트에 대해서 그 이내에서 에스엠피를 결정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왜 과연 십 년이냐. 십 년 전에 금액이 정점을 찍었고 그 제도가 결정이 된다면 앞으로 계속 떨어지는 일만 남았겠죠? 그거를 감안을 하고 이야기를 한 게 아니냐. 그럼 태양광 시장이 지금 에스엠피에 대한 것도 고점에 대한 한계가 있고 알이씨에 대한 것도 지금 최고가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떨어지는 것들은 육십 원대까지 떨어졌을 때도 아무도 보전을 안 해주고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만 캡을 씌운다라는 게 저는 쉽사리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매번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정책 입안자분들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하셔야 되는 사안이 아니냐. 그냥 무턱대고 정책이 만들어졌으니까 따라와가 아니라 그렇게 따라간다면 우리가 어떤 정책을 믿고 진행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번 하반기, 요번 상반기 입찰에 입찰 금액이 뭐 최고가는 결정이 났지만 입찰 금액이 결정이 됐는데 일 등급 말고 이 등급 모듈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일 등급을 모두 다 사용을 할 수는 없다 보니까, 그리고 일 등급을 쓴다고 해도 전부 다 최고가를 쓰진 않을 겁니다. 반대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을 해드렸는데, 낮은 금액을 쓴다. 내가 중국산 무등급 제품들을 쓴다. 그럼 얼마까지 금액을 내릴 수 있겠습니까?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죠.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 이해가 잘 안 가는 겁니다. 지금 고정가격 경쟁 계약, 입찰, 판매 산, 사업자 선정, 추진 실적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추진 실적을 보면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가 정점이었던 걸 알 수 있습니다. 경쟁률이 칠 점 삼 대 일까지 올라가서 입찰 거래되는 금액들이 많이 낮아졌었죠. 그런데 이천이십 년 상반기부터는 경쟁률이 떨어집니다. 일 점 오구 대 일인데 지금 이 대 일 이상을 넘어갈까요? 이 대 일 이상은 넘어가기가 어려울 것 같고, 인허가 나는 것들이 작다 보니까, 인허가 규제들도 심해지고 조례들도 심해지다 보니까 추가로 사업을 할 게 없습니다. 그럼 repowering 사업을 많이 하냐? repowering 사업도 많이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지금 조례 때문에 걸려서 repowering을 그냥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산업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그렇다면 이에스에스가 들어왔어야 되는데 이에스에스가 제대로 자리를 잡았냐? 이에스에스도 자리를 못 잡았죠. 그런데도 정책적으로 태양광을 죽이기 위한 정책들이 계속 들어가고 계속 이런 식으로 간다라고 해서 태양광을 아예 안 할까요? 저는 그렇게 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경쟁률이 이 대 일도 안 되는 상황에서 금액들이 높아질 거다. 수요는 계속 있다 보니까 정책이 바뀌어서 야, 발전 자회사가 가지고 있는 의무 공급량을 채우지 마라 라고 결정이 된다면 모르겠지만 아직 지금 그거에 대해서는 언급이 된 게 없지 않습니까? 내년쯤 되면 그 얘기가 나올 것도 같아요. 그런데 지금처럼 의무 공급량을 채워간다면 지금의 입찰 공고 물량으로 보고 지금의 기간, 입찰 계약되는 기간을 봤을 때 저는 발전 자회사들 수의계약 물량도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여기에서 퀴즈입니다. 메가급 발전소들이 입찰에 들어가는데 중국산 무등급을 사용을 한다. 그럼 얼마까지 낮게 쓰겠습니까? 자, 여기에서 고민해야 될 것들이 그거죠. 수의계약을 할 수 있다라고 친다면, 계산이 된다면 수의계약을 할 수 있는 금액 밑으로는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수의계약하면 되지. 수의계약하는데 탄소 등급을 필요로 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지금까지 예를 봤을 때. 그러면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발전소가 무등급 중국산 제품들을 사용을 할 때 제 생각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십사만 이천 원 이상의 선정이 된다면, 십사만 이천 원에 선정이 된다면 탄소 등급이 십 점 기준이었을 때는 십육만 이천 원과 십사만 이천 원 정도의 차이를 보였을 겁니다. 매출이나 아니면 수익성에서. 그런데 지금은 십오 점 이상이지 않습니까? 십오 점의 탄소 등 점수를 주는데 만약에 십사만 이천 원 이상에서 중국산 무등급이 선정이 될 수 있다면 중국산 무등급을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십사만 이천 원 미만으로 쓸 이유가 있냐?
발전사에서 수의계약 물량이 나온다고 하면 그 금액 미만으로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다 보니, 그렇다면 오백 킬로와트 이상의 발전소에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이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 하면 일반 사업자분들 조금씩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대규모로 진행하는 사람들 아니면 이 산업 안에서 오래 있었던 기업들은 다 저 같은 계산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그분들은 중국산 무등급을 쓰고 십, 십사만 이천 원 이상의 선정이 된다면 무조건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했겠죠. 사업자분들은 이런 판단이 안 되고 개별 사업자분들이 이런 계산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아마 이런 고민을 못하고 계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내년에는 분명히 발전 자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캐파, 알이씨를, 신재생에너지를 무조건 해야 되는 의무 공급량을 채우지 않아도 된다라는, 못 채운다, 채우기가 어렵다라는 얘기가 나올 텐데, 그 이전에 채워야 되는 물량이 있다면 수의계약으로 메꿔야 되지 않을까? 메꾸려는 시도가 있지 않을까? 수의계약을 해라, 하지 말아라고 얘기를 했지만 여태까지 수의계약 시장은 계속 성장을 해왔으니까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 십사만 이천 원 미만으로 그렇게 떨어질까? 만약에 그 이상으로 선정이 된다면 굳이 일 등급, 이 등급 제품들을 사-, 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왜 국산 제품을 우대하지 않냐, 국산 제품을 장려하지 않냐라고 이야기를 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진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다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산 삼 등급 제품들을, 무등급 제품들을 사용을 해서 아주 전략적으로 들어가는 것도 대규모 발전소에는 필요하지 않냐. 그래서 입찰에 들어가실 분들이 고민을 해서 중국산 삼 등급, 중국산 무등급 저렴하게 사서 우리가 선정될 수 있다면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겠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격이나 사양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롱지나 지금 진코 매니저님하고도 제가 친하다 보니까 같이 일을 하셨던 분들이다 보니까 자료가 필요하시면 롱지나 진코 쪽으로 문의를 하셔서 자료를 받아서 한번 입찰에 참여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겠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백팔십 원의 이상에서 일 등급, 오백오십 원 이상에서 이 등급이 나간다면 지금 중국산이 되게 경쟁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굳이 그거를 사용할 이유는 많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반대쪽에 제가 이천이십이 년 태양광 사업화 교육 자료를 올려드렸는데, 어, 태양광 산업은 수익성이 작아진다, 뭐 시장이 쪼그라든다라고 하시, 하더라도 계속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 제대로 된 교육을 제대로 받고 제대로 된 시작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어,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고, 또 이번 기회에 이천이십이 년도 태양광 사업화 교육에 제가 일부 과목을 강사로 참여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홍보도 해드리려고 하는데, 사실은 그것과 함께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서 제가 제 채널에서 영상을 준비를 하고 자료를 준비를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 매주 진행을 하다시피 하다 보니까 조금 편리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사업화 교육 자료를 만들면서 어, 제가 생각했을 때 되게 미흡하다라고 느껴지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음, 왜냐하면 시간이 한정되어 있고 조금 급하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좀 미흡한 부분도 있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돼서 딱 한 가지, 초보자 사업, 초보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한 가지만 조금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사업화 교육 들어가시면 이런 자료들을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태양광 발전 사업을 먼저 시작하시는 분들께서 업무 흐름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고 넘어가십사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기존에 인터넷에 나와 있는 자료나 에너지관리, 한국에너지공단에서 가지고 있는 자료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사업자가 우리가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는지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 업무 절차를 잘 모르는 경우들이 있다라고 생각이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떤 사업에 참여할 건지, 발전 사업을 자가로 할 건지, 알피에스로 갈 건지, 에프아이티로 갈 건지, 아니면 공장 지붕 위에 설비를 할 건지, 아니면 용량에 따라서 삼십 킬로미터 이상인지 백 킬로미터 이상인지 오백 킬로미터 이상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한다. 그게 가장 먼저 선행이 되어야 한다. 그 다음에 사업을 진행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그런 것들입니다. 지자체 조례상 허가를 받을 수 있습니까? 개발행위도 받을 수 있습니까? 지자체 조례에 걸리는 게 없습니까가 가장 먼저죠. 땅은 있는데 있는 땅에 모두 다 발전소를 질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자체 조례만 찾아봐야 되는 게 아니라 주민 주변에 민원이 발생하지는 않는지, 아니면 한전의 개발, 통연계 가능 여부는 있는지, 아니면 개발행위 허가는 받을 수 있는지를 동시에 따져보셔야 되죠. 아니, 내가 발전소를 할 거다라고 생각이 되는 것들은 이것 첫 번째 란에 있는 검토가 다 끝났어야 되는 겁니다. 나는 땅이 있어. 그런데 전기사업 허가를 받을 수, 전기사업 허가, 개발행위 허가를 받을 수가 있고, 어, 내 땅에 백 킬로와트 미만의 발전소를 하려고 하고, 조례상 문제가 없어서 조례에 걸리지 않는다. 그리고 주변 민원은 크게 발생할 게 없어. 내가 이쪽에 고향이고 내가 살던 데다 보니까 뭐 주변에 친척들이 많이 계셔. 아니, 그리고 그 다음은 한전의 개통연계 여유 용량이 있기 때문에 지금 발전소를 건설하면 접속이 가능해. 그리고 개발행위 허가를 받는데도 문제가 없어. 라는 판단이 들어야 일 차 검토가 끝나는 겁니다. 무조건 인허가를 받고 무조건 설계 검토를 하고 무조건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첫 번째로 동시에 검토가 끝나야 되는 거죠. 그게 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발전소를 무조건 하겠다 말겠다라는 개념 자체가 애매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예전에 저희가 초창기에 제가 발전 사업을 진행을 하고 할 때는 이런 것들이 크게 문제가 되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발전량이 좋은 지역들 같은 경우는 한전 계통이 남아서 여유 용량이 남아있는 데들이 별로 없어요. 한전 담당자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면 지금은 이 메가 정도 용량이 남아있는데 공사하실 때쯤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라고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개발행위 허가 규정을 확인을 하지 않으면 개발행위 허가를 얼마나 걸리는지도 몰라요. 그러다 보니 사업자분들께서 예전에 우리가 막연하게 알고 있던 것, 전기사업 허가를 받고 개발행위 허가를 받고 공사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라는 것들과는 많이 변해 있는 거죠. 시장이 변하고 정책이 변하고 제도가 변하다 보니까, 게다가 그런 상황 속에서 지자체 조례도 점점 점점 늘어나고, 이런 현실적인 부분들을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다는 욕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고 싶었는데 사실은 좀 부족한 점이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들지만, 어, 새롭게 발전소를 준비를 하시고 발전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고민해 보시고, 이게 한국에너지공단에서 진행을 하는 건데 뭐 교육비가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한 번쯤 들어보시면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돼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제가 사이트 주소는 아래 하단에 남겨드릴 겁니다. 그래서 들어가셔서 교육 신청하시면 교육에 한 번쯤 검토를 해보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어, 발전 사업에 대한 수익성이 나날이 적어지고 있다. 뭐 발전 사업에 대한 미래가 어떻다라는 건 둘째치고, 어차피 우리는 grid parity에 도달을 해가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태양광은, 지금까지의 태양광은 하면 좋고 안 해도 많은 에너지였을 겁니다. 할 수 있으면 좋지만 안 해도 크게 상관은 없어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에너지였겠죠. 그런데 앞으로는 다릅니다. 앞으로는 누구나 반드시 해야 되는 에너지가 될 겁니다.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많은 게 아니라 꼭 필요한 에너지가 되는 거죠. 그렇다는 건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고 누구나 공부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지금 태양광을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생각보다는 지금부터 태양광에 관심을 가지고 시스템을 이해하는 것들은 당연히 언젠가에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소개를 좀 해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좀 부족한 부분 저에 한해서만, 다른 강사님들은 유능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잘 준비를 하셨을 텐데 저는 좀 준비가 미흡했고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겠지만 교육 내용 한번 들어보시고 필요하신 부분들은 저희 쪽으로 다시 오셔서 뭐 문의 남겨주시면 저랑 계속 소통하면서 얘기를 하고 공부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 방법을 찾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오늘도 간단하게 영상 준비했고요. 입찰 마감은 아직 시간이 좀 있다 보니까 아마 모듈도 뭘 써야 되는지, 입찰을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중간중간 진행 내용들에 대해서 저도 의견을 드리고 있고, 사업자분들이 좀 올바르게 판단해서 가실 수 있도록 우리끼리 정보를 교환해야 제대로 된 판단을 할 수 있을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입장을 지금 대변하고 우리의 입장을 이야기할 수 있는 채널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다른 이제 유튜브 영상 요즘에 준비해 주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 기업들도 있다 보니까 제 얘기만 정답이라고 얘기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쪽의 의견들도 한번 청취를 해보시고 현명한 판단을 하셔서 사업성은 투자비를 낮추면 수익성은 올라간다 라는 말씀을 언제나 드리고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고민을 해보시고 참여를 해보시는 것도 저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간단하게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짜뉴스와 잘못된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스팸과 사기꾼 예방을 위해서 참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세 개의 점을 눌러주세요. 두 번째, 신고를 클릭해주세요. 세 번째, 스팸 또는 오해의 소지가 있는 컨텐츠를 선택하세요. 네 번째, 대량 광고 또는 사용자를 현혹하는 컨텐츠를 클릭하세요. 다섯 번째, 싫어요를 눌러주세요.